오늘은 달파pick, 담당자님 픽, 뚜시 뚜시 한판 승부 준비해봤습니다. 뚜시뚜시는 좀 아니었나? 2월에도 젤리크루에서 저를 찾아주셨는데요. 아 뭐야, 나 이 정도면 젤리크루한테 사랑받는 남잔가? 12월에는 담당자님의 랜덤 박스였고 1월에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들을 소개시켜드렸다면 2월에는 한판 떴어요. <laughs> 아니, 저랑 담당자님이 좋아하시는 컨셉으로 반반씩 꾸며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구성해봤는데 일단은 담당자님 픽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보여드리고 이거 보여드리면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남지 않을까요? 그냥 이렇게만 봐도 굉장히 키치하잖아요. 이번에 젤리크루 담당자님께서는 키치 비비드를 컨셉으로 골라주셨는데요. 와, 이 정도면 담당자님 이 간 거 맞으시죠? 일단 오늘은 다꾸, 폰꾸, 탑꾸 이렇게 세 가지 해볼 거거든요. 각 컨셉에 맞춰서 하나씩 보여드리면 워낙에 담당자님이 일을 가셔가지고 oops, 아, 속마음. 워낙에 예쁜 걸로만 가득 보내주셔서 못 보여드릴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마테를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와, 진짜 예쁘다. 담당자님은 이렇게 마테 두 가지를 고르셨습니다. 그리고 이건 폰꾸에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예쁘죠? 아, 정말 이 가셨어. 그리고 이렇게 탑꾸에 사용하면 딱 좋을 스티커들도 골라주셨는데 이런 거는 다꾸에 사용해도 괜찮겠죠, 사이즈가. 이것도 그렇고 제게 조금 더 나은 것 같긴 한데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담당자님. 여러분 이거 실물 장난 없어요. 이거는 진짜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키치한 주접, 이 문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주접스럽거든요. 이따가 이거 사용할 때 오해 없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는 다꾸에 사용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 wrapping지, 솔직히 이 wrapping지 진짜 가위질만 잘하면 활용도 대박이잖아요. 이것만으로도 한 페이지 꾸밀 수 있을 정도로 너무너무 예쁘고 저는 이 CD 스티커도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키링까지. 키링은 진짜 그냥 키링으로 사용하고 이거 뒷면은 오려서 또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이런 게 일석이조인데 왜 딱히 기분이 엄청 좋진 않지? 그리고 이렇게 알파벳, 이렇게 오렌지 계열의 스티커도 두 개 보내셨는데 이건 아마 글씨 쓰기 싫어하는 거 아셔가지고 넣어주신 게 아닐까 싶은데 마음에 들어요. 담당자님 thank you! 아니요, 사용하지 마시고 이번에 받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젤리크루 담당자님의 키치 비비드 살펴봤는데요. 네, 뭐 인정합니다. 인정하는데 제 것도 만만치 않다는 거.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저는 블랙에다가 퍼플을 이렇게 살짝 끼얹은 저를 똑 닮은 시크 도도로 준비해봤는데요. 저는 오늘 마테를 세 가지 골라봤거든요. 이 세 가지를 같이 사용하려고 저는 색을 좀 맞춰서 골라봤어요. 어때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밀크젤리 스튜디오의 컬러 요정팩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게 구성이 너무 좋더라고요.
귀엽죠? 그 중에서 저는 오늘 이 밤의 요정을 한번 사용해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큰 사이즈도 있다 보니까 저처럼 다꾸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사용하기 너무 편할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 역시 잘 골랐네요. 이거 누가 골랐지? It's me. 그리고 이제 저도 탑꾸를 위해서 이렇게 4가지 준비해봤는데 이렇게 두 개는 남으면 다꾸의 포인트로 사용하려고요. 너무 예쁘죠? 역시 뭐든지 반짝여야 된다니까요. 아, 이 주접스러운데 깔끔한 느낌. 진짜 잘 골랐다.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은 다꾸랑 폰꾸에 사용할 건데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아마 지금 제 걸 보시면서 아니 얘 어떻게 가득 채우려고 지금 약간 담당자님에 비해서 큼지막한 게 좀 없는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다꾸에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제 다꾸는 My Favorite Song 다꾸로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댕댕미 악마 베로, 큐티 섹시 악마 옥마입니다. 제가 지금 베로를 폰케이스로 꾸미고 옥마를 다꾸에 사용할까 하는데 제가 이걸 골라서 담당자님도 이렇게 소년미 넘치게 고르신 것 같은데 그래요. 오늘 어디 소년미 끝장 한번 봐봅시다. 그러면 다꾸 폰꾸 탑꾸 시작하기 전에 젤리크루 이벤트 36세 달파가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달파 유튜브 한정 이벤트가 있는데요. 쿠폰코드 달파와 다꾸를 입력 시 최대 1만원 할인 쿠폰이 증정되고 영상에서 소개한 상품은 달파 기획전에서 전체 5% 할인됩니다. 두 번째, 2월 한정 젤리크루 이벤트. 매주 수요일 브랜드 4종 전상품 할인과 함께 전회원 쿠폰 증정이 있고 최대 80% 할인, 역대급 클라이언스 세일도 있다고 하니까 2월에도 젤리크루 이벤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끝! 네, 또 접니다. 탑꾸는 이번에 처음 해보는 거였는데 솔직히 탑꾸를 왜 하지? 그냥 그대로 보관하는 게 더 좋지 않나? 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이거 진짜 재밌네요. 뭔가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을 더 꾸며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라고 할까요? 붙이다 보니까 더 애정이 솟아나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마테도 좀 사용해 봤어요. 이거는 인스인데 제가 가위질을 잘하는 편이 아니다 보니까 인스보다는 칼선 들어간 스티커들을 선호하거든요. 근데 컨셉이 키치여서 그런지 몰라도 좀 삐뚤빼뚤하게 잘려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이 스티커 강추할게요. 이게 그냥 볼 때는 되게 어려워 보였는데 의외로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갑자기 분위기가 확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 이번엔 제가 고른 시크 도도 블랙입니다. 저는 탑꾸를 위해서 아예 이 폴라프레임 스티커를 제 픽에 포함시켰는데 이것도 진짜 강추예요. 저는 다른 제품들도 좀 보여드렸으면 싶어서 여기저기 많이 붙였는데 이거 하나만 붙여도 느낌 엄청 살고 이거랑 주저파트 데코 프레임만 있어도 그냥 탑꾸 뚝딱입니다. 프레임이 너무 예뻐서 제니님 꾸밀 때도 사용해봤는데요. 제가 이때 마음이 좀 삐뚤었는지 스티커가 삐뚤빼뚤 하더라고요. 웬만하면 다시 붙일 텐데 탑꾸는 한번 붙이면 떼기가 힘들어서 다음에는 잘 맞춰 붙여보겠습니다. 이번엔 폰꾸예요. 이 스티커 진짜 예뻐요. 청량미 넘치다 보니까 여름이었으면 훨씬 더 대박이었을 텐데 지금 사용해도 너무 예쁘고 깔끔한 거 좋아하시면 이 스티커 하나만으로 폰꾸에도 충분히 만족하실 겁니다. 이번 폰꾸는 제 기준 무승부를 줘도 될 만큼 두 가지 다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혹시 눈치채신 분들 계실까요? 네, 저 반대로 두고 꾸미고 있었습니다.
띠로리 띠로리.
마지막은 다꾸입니다. 담당자님의 픽인 키치 비비드부터 시작해봤는데 이 wrapping지 활용도 정말 대박이었어요. 솔직히 다꾸에서 내가 졌나?
내가 졌다 싶었을 정도로 이게 wrapping지 활용도가 높다 보니까 꾸미는 재미가 진짜 장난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 키치 다꾸가 빈티지 다꾸처럼 좀 쌓아가는 재미도 있는데 다 꾸며진 느낌이 엄청 화려하다 보니까 묘한 재미가 있었어요. 저 약간 키치한 다꾸에 빠져든 것 같습니다. 이번엔 제 my favorite song 다꾸입니다. 마테 3개를 겹쳐서 사용해 봤는데 원래는 보라색을 먼저 붙이고 검은색이 남는 부분을 걷어낼까 하다가 왠지 멘붕 올 것 같아서 이 상태로 만족했는데 마테 자체가 너무 예뻐서 그런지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행히 옥마 스티커랑 마녀 스티커도 서로 너무 잘 어울려서 키치 비비드와는 또 다른 매력을 잘 살리지 않았나 싶은데 여러분의 선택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담당자님께 잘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탑꾸, 폰꾸, 다꾸까지 달파pick 대 담당자님 픽으로 뚜시 뚜시 해봤는데요. 뭐 사실 여러분 결과가 중요하겠습니까? 이렇게 즐겁게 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나도 뿌듯합니다. 예, 지금 키치가 생각보다 너무 잘 돼가지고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조금 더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 대결 구도를 했지만 담당자님 픽으로 꾸몄던 키치함도 너무 재밌었고 제가 골랐던 시크 도도 블랙도 너무너무 재밌었는데요. 2월에는 더욱더 많은 할인이 진행되고 있는 만큼 젤리크루 이벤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